<clears throat> 자, 이제는 여러 나라의 성장입니다. 어, 여러분들 아까 배웠던 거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하면서 고조선이 생기고 철기 하면서 고조선이 훨씬 더 발전했다가 어느 나라한테 망했어요?
한나.
한나라한테 망했죠. 그래서 아까 뭘 설치했다 그랬어요? 한군현이라고 그러죠. 근데 우리가 뭐 달달 여러분들 주관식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달달 외울 필요 없지만 낙랑, 진번, 임둔, 현도 설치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봤더니 통제가 안 되네. 계속해서 투쟁하고 싸우는 과정에서 한사군이 물러나고 우리 한반도 인근으로 해서 여러 나라들이 생깁니다. 그걸 우린 여러 나라의 성장이고, 위부터 하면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마한, 진한, 변한을 합쳐서 우리는 삼한이라고 하죠. 이거 보면 내가 또 지도 이상하게 그려가지고 여러분 헷갈릴까봐 내가 또 가져왔지. 어? 여거, 여거야, 여거야. 여거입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의 성장. 여기서 익숙한 나라 어디 있어? 고구려 이런 건 익숙하죠? 근데 여기에 다 나라들이 있고요. 요 부여, 고구려, 옥조, 동해, 마한, 진한, 변한이 서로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면서 결국엔 통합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되는 겁니다. 고구려가요, 옥저 없애고요, 동해 없애고요, 나중에 부여까지 없애면서 그냥 여기 다 장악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한에 오십 개가 넘는 국가가 조그마한 국가들이 있었거든요. 마한 안에 거중 하나가 백제국입니다. 마한 다 통합한다고 보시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진한에 조금 열두 개의 조그마한 국가가 있었는데 그 중 하나가 사로국입니다. 그게 바로 신라입니다. 마지막 변한. 여기에서 가야 나오는 거야. 가야. 오케이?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까지. 우리가 삼국시대라고 하면 솔직히 가야가 조금 섭섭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뭐 고유 명칭은 삼국시대라고 쓰니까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돌아와서 암기가 좀 필요한 부분이죠. 선생님이 이런 데 시험 문제 내면 아주 힘들어해. 각각의 나라의 특징들, 어떠한 제천 행사가 있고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 어떠한 풍습이 있는지 이런 것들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부여부터 봅시다. 맨 오래, 꼭대기에 있으니까. 부여는 다섯 개 부족이 합쳐서 만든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 뭐라 그러냐? 사출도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요. 여기 사출도입니다. 왕이 있고요. 마가, 우가, 구가, 저 자 아니에요. 저 가. 동물입니다. 마는 동물 뭐요? 말. 우는 뭐요? 소. 구는 뭐요?
개. 저는 뭐요?
돼지.
돼지. 해서 이 네 부족장들이 있었고 거기에 왕까지 합쳐갖고 다섯 개의 부족이 힘을 합쳐서 만든 게 바로 오부족 연맹체입니다. 오케이? 왕이 존재는 해요. 근데 왕권이 셀까요? 이 부족장들을 괜히 건드렸다가는 왕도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연맹왕국, 연맹왕국, 결국 연맹을 해서 다섯 개의 부족이 연맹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왕권이 처음엔 세지 않습니다. 그거는 고구려도 마찬가지예요. 고구려도 다섯 개의 부족이 힘을 합쳐서 만들었어요. 계루부, 소노부, 전러부 있습니다. 나중에 더 꼼꼼히 봅시다, 그거는. 그래서 다섯 개의 부족이 힘을 합쳐 만드는 거예요. 오케이? 고구려 만든 사람 누구요? 주몽. 계루부의 족장입니다. 계루부의 족장. 오케이? 그럼 이 부여랑 고구려는 둘 다 왕이 존재는 해요. 근데 왕권이 세요, 약해요? 약합니다. 연맹왕국이기 때문에. 그럼 나중에 이런 국가들 고대 국가로 발전을 할 때 고구려, 백제, 신라가 나중에 목적이 뭐냐? 고대 국가가 되기 위해서 왕권을 강화시킵니다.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시키는 그런 스토리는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아시겠죠? 초기 국가들은 연맹왕국이기 때문에 왕권이 세지 않다. 오케이? 옥저 동예는 또 비슷해. 읍군삼로, 읍군삼로라고 써놨죠. 왕이 없어요, 여기는. 옥저랑 동예는요, 읍군이라고 불리는 혹은 삼로라고 불리는 족장들이 족장들이 모여있어. 왕이 없어요. 그냥 단순한 연맹체입니다. 단순한 연맹체이기 때문에 왕이 없고 읍군 삼로라고 불리는 족장들이 그냥 지들끼리 모여서 같이 산다는 거야. 오케이? 삼한도 비슷해요. 신지읍차라고 불리는 그 읍군 삼로랑 비슷합니다. 신지읍차라고 불리는 족장들이 쫙 모여있단 말이야. 신지읍차, 마한, 진한, 변한 이 삼한 지역에 여러 신지, 읍차 이런 족장들이 있었다라고 보면 돼. 그런데 여기는 따로 특이한 게 있어요. 천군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소도라는 지역이 마한, 진한, 변한이 있었거든요. 성스러운 곳이라는 땅이야. 그 뜻이야. 소도라고 하는 성스러운 곳을 땅으로 지정을 해요. 성스러운 땅으로 지정을 해요. 거기는 신지 읍차가 지배하는 게 아니고 천군이라고 하는 종교인이 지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도라고 하는 거는 종교인 천군이 지배하고 또한 신지 읍차라고 불리는 정치 족장들이 또 지배하고 있죠. 아까 고조선과 다르게 제사와 정치가 일치해요, 분리해요? 분리되어 있죠. 제사는 천군이 하고 소도라는 지역에서 정치는 신지읍차가죠. 그래서 재정 분리사회라는 걸 우리가 추측할 수 있고요. 마, 만약에 범죄자가 소도로 도망가잖아요. 못 잡습니다. 못 잡아요. 범죄자가 소도로 도망가면 못 잡습니다. 오케이? 못 잡습니다. 정치적인 시스템 아시겠죠? 부여 고구려는 왕이 있었지만 왕권이 약했다. 연맹왕국이었다. 옥저 동해 삼한 같은 경우에는 왕도 없었다. 단순한 연맹체였다. 그런데 삼한은 천군이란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재정 분리사회였다. 오케이? 안 어렵죠? 자, 그럼 여기로 와서요, 이제. 제천행사. 아, 이거 제천행사 축제입니다. 축제. 여러분들. 단순 암기가 좀 필요해요. 어? 단순 암기가 좀 필요해. 자, 부여는 영고라는 축제를 십이월에 했습니다. 한 해 마무리하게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잘 살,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라고 영고라는 이러한 제천행사 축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영고. 자, 그 다음에 고구려는 축제 이름이 뭐라고? 동맹. 동맹. 고구려는 시월 달에 동맹. 시월이 뭐냐? 추수가 끝났어. 아, 쌀 이만큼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잘 주세요. 동맹. 고구려는 동맹. 부여는 영고. 오케이? 그 다음에 옥저는 몰라요. 기록이 없어요. 동해, 무천. 똑같이 시월입니다. 무천이라는 제천행사가 보이면 동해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삼한. 두 번 했네. 여러분들 이 남쪽 지역이 벼농사를 더 많이 지을까? 위쪽 지역이 벼농사를 더 많이 지을까? 남쪽이 벼농사를 많이 짓죠. 아무래도 마한, 진한, 변한 이쪽은요, 벼농사가 특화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월 수릿날, 이제 어떻게 보면 여름에 막 열심히 우리 농번기 해야 되잖아. 그때 잘 해달라고 제사 지내는 거. 시월 달에 추수 끝났죠? 감사합니다. 이만큼 주셔서 수릿날 계절제라고 하는 오월, 시월에 제천행사를 두 번 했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구분하셔야 돼. 부여는 영고, 고구려는 동맹, 동해는 무천, 삼한은 수릿날 계절제. 오케이? 제천행사. 조금 암기가 필요하죠? 암기가 필요하죠? 이걸 어떻게 하면 암기를 쉽게 할 수 있을까? 아, 참 이건 거 어려워. 어? 선생님은 막 그냥 부영고, 부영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냥 부여 영고가 떠올라요. 어? 고구려. 고구려는 세니까 같이 동맹을 맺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볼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알아서 잘 하겠지만 제천행사 이것들을 통해서 나라를 아셔야 됩니다. 어떤 나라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러 풍습들이 있어요. 바로 고구려, 부여는 일단 모르겠어.
고구려 같은 경우는 서옥제라고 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서옥제. 이게 뭐냐? 보통 우리가 데릴사위제라고도 하는데, 자, 서옥제. 이거 선생님이 수업 때도 한 거예요. 자, 당시에 가장 중요시했던 건 사실 노동력입니다. 왜냐하면 노동력이 많을수록 훨씬 더 그 어떻게 보면 나라나 아니면 그 가문이나 그런 게 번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노동력이 가장 중시됐습니다. 그런데 봐봐요. 자, 결혼을 했어. 남자가 결혼해서 와이프를 데리고 왔어. 그러면 와이프 집에서는 노동력 하나가 빠지는 거죠. 그러면 안 되잖아. 노동력을 가장 중시하는 사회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고구려에선 서옥제라고 해서 남자가 여자 집에 가서 삽니다. 이 장인어른과 함께 살면서 일을 다 해줘. 일을 다 해주고 결혼해서 애까지 낳아. 근데 애가 이제 장성하잖아요? 그러면 데리고 나오는 겁니다. 그만큼 노동력으로 번상, 아니, 변상하는 겁니다. 노동력으로. 와이프를 데리고 나오면 이 여자 집에서는 노동력 하나가 손해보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 집에 들어가서 일을 해주고 아이가 이제 장성할 때쯤 되면은 같이 여자를 데리고 와이프를 데리고 이 집에서 나온다는 거. 그게 바로 서옥제고 고구려의 풍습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옥저에는 민며느리제라는 게 있었어. 여기서도 중요한 게 노동력이야. 노동력이 하나 없어지면 보상을 해줘야죠. 아까는 남자가 여자 집 가서 일해주면서 보상해줬죠. 그게 고구려의 서옥제죠. 옥저의 민며느리도 이거 만화가 아주 좋아. 이 만화를 봐야 돼. 자, 아이고. 민며느리, 며느리, 민, 애기란 뜻이에요. 애기 며느리. 여기 엄마 울고 있잖아. 저 여기가 제 시댁인가요? 애기 때 와요. 남자 집으로 옵니다. 그러면 민며느리, 애기 며느리죠? 애기 며느리가 와. 아이고 잘 알아. 자, 새아가 어서 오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집 입장에서는 노동력이 하나 빠진 거죠. 여자 집에서는. 여기서 이제 민며느리가 돼서 서로 결혼하고 쭉 커요. 근데 애까지 낳고 장성하죠, 애가. 그러면 이 여자가요, 애를 데리고 다시 친정으로 갑니다. 그럼 이 남자는 어떻게 해야 돼? 막대한 뭐 재산, 뭐 곡물이 됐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친정 가서 주고 와이프랑 애기를 다시 데리고 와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입장에서는 노동력이 하나가 없어진 거를 남자가 선물이라고 표현할게요. 선물을 주면서 나중에 보상을 해주는 거죠. 그게 바로 민며느리제. 결국 서옥제나 민며느리제는요, 당시에 가장 중요시했던 노동력이 없어지는 거를 보상하는 차원에서 하는 풍습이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고구려에서는 서옥제, 옥저에는 민며느리제, 동해에는 족외혼. 족외혼 이거 뭐예요? 족외혼. 결혼을 여러분들 가족이랑 결혼해요? 안 하죠. 가족 외적인 사람이랑 결혼한다는 뜻입니다. 결혼, 가족이랑 결혼 안 하잖아. 그런데 이때도 이 동해에는 가족이랑 결혼하지 않고 다른 가족이랑 결혼하는 족외혼. 가족 밖에 있는 사람이랑 결혼한다는 뜻. 오케이? 이게 바로 동해에 있는 풍습이고요. 마지막 삼한 두레가 뭐냐면요, 공동노동이에요. 벼농사 지을 때 혼자 하는 것보다 농번기에 같이 일하고 도와주고 이게 훨씬 좋잖아. 두레라고 하는 공동노동. 오늘은 여기 집 가서 내일은 여기 집 가서 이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하는 공동노동 두레가 풍습에 있었다는 겁니다. 오케이? 벼농사랑 연결시키면 돼요. 이 삼한은. 마지막 일책 십이법 부여 뭘까? 일책 십이법. 하나를 내가 훔쳤어. 변상을 열두 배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고구려도 똑같죠? 근데 보면 부여랑 고구려랑 많이 닮지 않았어요? 왜 닮았을까? 왜 닮았을까?
많이 위에서 내려와서.
그치, 맞아요. 아, 이거 아는, 여러분들 친구 아는 것 같아요. 자, 주몽의 원래 고향이 부여입니다. 부여에서 정치적으로 제거당하는 게 두려워서 밑으로 내려와서 나라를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여랑 고구려는 어떻게 보면 형제 국가입니다. 그래서 같이 일책 십이법, 하나 잘못하면 열두 배 배상하는, 오케이? 일책 십이법이고요. 옥저에는 골장제, 이 골장제가 가족 공동무덤이에요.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그럼 일단 뼈를 추스립니다. 보관하고 있다가 내가 죽었어. 그럼 내 뼈도 추스려. 내 자식이 함께 같이 묻는 거야. 가족 공동무덤. 그걸 우리는 골장제라고도 합니다. 가족 공동무덤 옥저. 오케이? 그 다음에 동해 책화라는 게 있어요. 책화. 이 책화가 뭐냐면요, 우리 초등학교 때 책상 이렇게 붙어있는 거 쓰잖아요. 그 옛날에 보면 여기 선 그어놓고 야 여기 넘어오면 내 거야 이런 거 많이 했죠. 초등학교 때. 넘어오면 지우개 넘어왔어. 내 거야 하고 가져가 버리고. 요게 책화입니다. 내 땅, 네 땅, 소유권이 명확하게 있었다는 증거기도 하고요. 내 땅에 넘어오지 못하겠고요. 넘어오면 뺏기는 겁니다. 오케이? 그 책화라는 풍습은 동해에 있었다는 거고요. 마지막 삼한은 철을 수출하죠. 이 여러분들 저 경상도 지역이 또 철광석이 많아요. 그래서 철을 수출해가지고 일본이나 중국 쪽으로 수출했는데 그 중에서도 변한입니다. 변한. 마한, 진한, 변한 중에 그 변한 지역에 철광석이 많아요. 그래서 철을 수출했고 그게 가야로도 연결이 됩니다. 나중에 가야도 일본과 중국 지역, 낙랑 등 중국 지역에 철을 수출했다라고 돼 있거든요. 철 수출 나오면 변한 아니면 가야입니다. 오케이, 어차피 똑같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 요거 내가 하나 써놨어. 단궁, 과하마, 단어피. 이게 문제 보기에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단궁이 뭐냐면요, 조그만한, 조그만한 그 활이야. 조그만한 활, 장궁 말고 단궁. 과하마는 뭐냐면 작은 말입니다. 작은 말. 말이요, 하도 작다 보니까 말 타고 지나가도 그 과일나무 아래로 지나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과하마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단어피. 이거 바다표범 가죽입니다. 동해 봐봐. 바다표범, 지금 바다표범 거의 다 멸종돼서 일제시대 때 일본 애들이 다 잡아가갖고. 근데 이 당시만 해도 동해에 바다표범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단궁, 과하마, 단어피가 보이면 동해로 그냥 가시면 돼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이게 암기가 돼야 돼. 문제 푸는데. 주관식 푸는 거 아니잖아. 주관식 푸는 거 아니죠? 암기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 밖에 플러스 우리가 좀 봐야 될 거 밑에다가 내가 써놨거든요. 고구려는 여러분들 오부족 있죠? 이 오부족의 족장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우리가 보통 대가라고 하거든요. 대가들이 각각 사자, 조의, 선인이라고 하는 관직, 즉 관리들을 가지고 있었어. 그러니까 각각의 다섯 부족이, 다섯 부족의 대가라고 불리는 그 족장들이요, 자신들의 신하를 사자, 조의, 선인이라고 하는 그러한 신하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통해서, 아, 중앙집권 체제가 아니구나, 연맹왕국이구나, 각각의 부족장들이 지들 신하들을 다 각각 따로 가지고 있구나, 그걸 통해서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구려는요, 집집마다 부경이라고 해갖고 창고가 있었대요. 소금 거기다 관리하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너스로, 왜냐하면 검정능력시험 보기에 나왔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고구려에서는요, 집집마다 소금을, 소금이나 이런 물건들을 보관하는 부경이라고 하는 그런 창고가 있었다. 오케이? 자, 그럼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내가 영고 하면 나라 말하고, 무천 하면 나라 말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십 초만 더 봐봐 빨리. 자, 십 초 보고 내가 이제 싹싹 얘기를 할 겁니다. 나라를 한번 싹싹 얘기해 보세요. 됐죠? 자, 시작합니다. 사출도 어느 나라? 부여. 이렇게 얘기해야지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영고 어디? 동맹 어디?
고구려.
서옥제 어디?
고구려.
고구려. 민며느리제 어디?
옥저.
수릿날 계절제 어디?
삼한.
조계원 어디?
동해.
동해. 단군 과하마 반어피 어디?
동해. 동해.
이렇게만 알면 돼요. 여러분들 그 정도만 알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문제를 또 풀어봐야겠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clears throat> 자, 여기 봅시다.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키워드 그냥 확 줬죠. 영고. 어느 나라?
두.
부여입니다. 답은 몇 번? 삼 번 사출도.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안 어렵죠? 소도 어디요? 소도. 아까
삼.
삼한이잖아. 재정분리. 어? 오케이? 혼인 민며느리제 어디요? 옥저, 옥저. 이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이쪽 오른쪽에 일 번. 자, 한번 읽어보세요. 음, 삼국지 동이전입니다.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어떤 내용일까? 이거 좀 어떤 내용 같은지 한번 맞춰봐요.
칠.
응? 한번 아니, 쭉 익혀봐. 어. 일단 키워드 중에 삼로가 보이네. 두 번째 줄. 삼로. 삼로 아니면 옥저, 동해 둘 중 하나겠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 밑에 내용이 어떤 내용이야? 장사를 지낼 때에는 큰 나무곽을 만든다. 길이가 십여 장이나 되며 한쪽을 열어놓아 문을 만든다. 사람이 죽으면 임시로 매장한다. 겨우 시체가 덮일 만큼 묻었다가 가죽과 살이 다 썩은 다음에 뼈만 추려서 곽 속에 넣는다. 온 집 식구를 하나의 곽 속에 넣는다.
옥저.
골장제, 가족 공동무덤 맞아요, 아니에요? 그럼 옥저면 답은 몇 번이에요? 민며느리제 맞죠? 요렇게 푸는 겁니다. 어려워? 아, 어려워? 아, 어려워서 어렵다고 얘기해줘요. 어려우면 어렵다고. 근데 우리가 읽어보고 이렇게 키워드, 나 여기다 키워드 다 써놨잖아. 아까 봐봐. 이거 보면 아시겠죠? 키워드 다 써놨죠? 키워드 다 써놨어. 문제 푸는 키워드. 내가 이거 그냥 와서 한국사 검정능력 시험 수업할까요? 아니요. 나도 문제 다 풀어보고 다 어떻게 나오는지를 분석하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요거 쓴 이유가 그냥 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자, 문제 풀어보세요. 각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아, 이거 그냥 키워드 다 줬네, 이거 뭐. 이거 어느 나라요?
삼.
삼한이죠. 답 몇 번이요? 응? 일 번 소도. 오케이? 자, 어때요, 여러분들? 수업 이렇게 나갈 겁니다. 되게 빠르게 나와죠. 이거 뭐 원래 본 수업 때 옛날에 수업 시간에 한 거 보면 이거 며칠 동안 했던 것 같은데 막 여러 나라의 성장까지 오늘 하루에 끝내버리죠. 내일은 어떻게 할 거냐? 고구려 백제 신라 다 끝날 겁니다. 고구려 백제. 그 다음, 다음에 뭐 할 거냐? 문화사 좀 보고 그 다음에 통일신라 다 끝낼 겁니다.
그러면 다음 주는 고려하겠네? 금방 하죠? 여러분들이 판서 내가 필요하면 드릴게요. 어, 판서 드리고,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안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죠. 안 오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